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, 어, 요즘에 제가 그 사랑의 불시착이라는 드라마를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오늘은 어, 제가 그 사랑의 불시착에 나오는 등장인물 몇몇의 어, 성대모사를 또 하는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어, 많이 부족하지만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중대 무기반출 대사이야. 거기 있는 수표 동무 거 맞디? 어이 리정혁 동무. 하고 싶은 말이 참 많은가 본데 어디 보위부 조사실에서도 기키에 할 말 다 하는지 가보자. 하사!
하사!
어이 남조선의 송이, 난 돈 따위는 좋아하지 않아. 돈으로 살 수 있는 것들이 필요했을 뿐이야. 예를 들면 아무나 아무 때나 내가 죽이고 싶은 놈들 죽일 수 있는 그런 힘 말이야. 근데 기르님 없어도 너 따위 죽이는 거 일도 아니야. 남조선 대단하네. 어케 번지수도 안 틀리고 북조선 장교집에 남조선 간첩을 정확히 맺다 꽂네.
몇 번을 말하지? 이 사람 집인 거 몰랐고 간첩 아니고 매다 꽂힌 적 없다고. 원래 말귀가 어둡고 이해력이 남달리 떨어지고 그래.
중대장 동지 집에 삽이나 곡괭이 있으시디요? 저한테 조그만 시간을 주시라요. 강도 있고 산도 있고 요 에미나이 하나 묻어버릴 곳은 우리 조국에 널리고 널렸습니다. 어이 남조선, 암만 지혜 없어도 그렇지 사태 파악이 되지 않아. 우린 적들에게 자비롭지 않아. 저런 썩어질 에미나이. 어이 남조선, 후라이 까지 마라.
넌 이름이 뭐야?
표치수다. 왜? 이 은혜도 모르는 에미나이? 넌 이름이 뭐네? 오늘 영애 동지의 생일을 맞이하여 동무는 공지사항을 전달을 못 받았어? 거기 약혼녀 동무, 오늘 처음 왔으니 특별히 내 옆자리에 앉디 그래. 아이고 참. <laughs> 동무 아주 솔직히 확실하구나. 아니 이게 누구야 진짜. 새벽마다 기도하면서 내가 너무 기적을 바라는 건 아닌가 했는데 미라클이다 정말. 그동안 어디서 뭐 한 거야? 어머, 얼굴 상한 것 좀 봐. 안 되겠다. 내일 오후에 나다닌 에스테틱 가요. 내 시간에 들어가. 리정혁 씨, 얼굴은 또 왜 이래요? 또 다친 거예요?
일 없소.
맨날 일이 없대 진짜.
일 없소.
누가 이런 거예요 진짜.
일 없소.
이렇게 해서 오늘도 준비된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